테사 공략을 해볼게요. 테사는 좌클릭으로 스택 쌓고 우클릭으로 강화하고 탭 누르면 돼요. 테사 공략을 해볼게요. 테사는 보석이란 자원을 가지고 있으며 탭을 누르거나 회피 두 번으로 보석을 소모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평타를 치면 표식을 남겨요. 그리고 우클릭으로 표식을 강화해요. 그리고 탭을 누르면 이 표식을 터트린다는 메커니즘이에요. 최대 네 개까지 사평, 사수로 표식을 쌓고 강화하기가 가능해요. 탭을 누르면 보석을 두 개 소모함과 동시에 표식의 개수만큼 보석을 수급해요. 자, 그럼 액티브부터 설명을 하고 갈게요. 셀 Defensive예요. 우클릭으로 추가 조작이 가능하며 이 타 모두 맞추면 사 스택이 됨과 동시에 공짜 회피기이기 때문에 무적이라서 공격용 또는 방어용으로 모두 뛰어난 스킬이에요. 엔스터타이트예요. 그냥 순수하게 딜만 넣는 딜 좋은 딜링기예요. 레이피어를 모을 때는 회피 판정이라 무적이에요. 아메지스트 플로우예요. 버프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스킬을 활성화할 때도 사 번 긁어버려서 스택을 네 개 채울 수 있으니 보스한테 붙어서 써주셔야 해요. 공속이 올라가며 스태미나를 회복해주는 버프기예요. 다이아몬드 더블릿이에요. 이것도 다 맞춘다면 표식이 네 개 긁혀요. 그리고 다음으로 가닉 대시인데 앞으로 돌진하는 이동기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여기에 다이아몬드 더블릿을 연계할 수 있어요. 연계하면 딜이 더 세지면서 다이아몬드 더블릿이 경직기가 되는데 연계하면 쿨이 늘어나서 경직 용도 빼곤 연계하지 않아요. 그리고 가닉 대시 후 평타를 치면 평타 한 번에 이 스택이 쌓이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해요. 액티브 스킬들을 알아봤어요. 표식이 쌓이는 액티브 다음엔 바로 우클릭으로 강화가 가능하단 점 알고 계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스핀 스피어라고 우클릭을 꾹 누르면 삼 단계까지 차징이 되는데 이것도 컷신 같은 경우에 꼭 써주는 게 좋아요. 표식이 있다면 표식을 터트림과 동시에 보석 수급도 가능하니 대기할 때 써주시길 바래요.
자, 그럼 이제 테사의 운용법을 알려드릴게요. 테사의 탭은 회피 판정 이것을 활용하여 반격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평 이스가 기본적이며 보스의 패턴에 맞게 탭을 사용해주시면 돼요. 액티브는 전부 쿨마다 사용해주셔야 해요. 다만 본인이 조금 컨이 안 좋다고 생각하신다면 셀 Defensive는 자신이 힘든 패턴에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꼭 강화를 하고 탭을 누른다는 관념을 버리셔야 해요. 평타 스매시를 끊임없이 돌리면서 패턴에 맞게 탭을 긁으시면 돼요. 그리고 테사는 보스 고개를 돌리는 논란이 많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뒤로 탭을 긁어도 스택이 긁히니 이를 이용하여 보스 머리 방향 조절을 잘 하셔야 할 거예요. 그리고 탭을 누르고 나서 가만히 있으면 무적 시간이 조금 있는 편이라 후속타 같은 걸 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설명 안 한 게 있는데 테사는 스택을 터트림과 동시에 스태미나를 회복하기 때문에 스탯 디버프를 받지 않는 이상은 스태미나가 부족할 일이 없어요. 다만 잔 못 먹을 때는 지옥이긴 해요. 끝이에요. 다만 말뚝 딜링법은 조금 달라요. 많이 궁금해하는 상황과 같이 설명해드릴게요. 먼저 이평이스와 사평사스, 그리고 평평스스평스스예요. 딜링적으론 평평스스평스스가 가장 세요. 이평이스를 하고 평을 누르게 되면 평타 한 번만으로 사 스택이 되기 때문에 딜적으론 이게 가장 세요. 하지만 이평이스 그냥 써도 상관없어요. 사평사스는 안 쓴다고 보면 돼요. 다음 궁금증으로 액티브로 사 스택 긁고 사 강화 vs 이 강화예요. 당연히 사 스택이 세 보일 것 같지만 디피스는 이 강화가 더 세요. 테사 스각 뭐예요? 셀 defensive가 에스피 감소랑 쿨감 중 취향이 좀 나뉘는데 딜적으로는 쿨감이 맞겠지만 본인이 에스피 모으기 힘들다, 이롤 해야 한다 등 여러 상황이 있기 때문에 맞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메지스트는 에스피 감소에 나머지 올댐증 하시면 돼요. 테사 로드인챈 뭐예요? 이것도 취향 나뉘긴 한데 저는 high risk high return 충이라서 차분질주 추천드려요. 테사 아티 뭐예요? 외울이에요. 이상으로 테사 공략을 마칠게요.